아, 이번 토요일이 추석인데요. 여러분, 추석이라고 하는 이 단어, 추석이라고 하는 이 말을 들으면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어떤 마음이 마음속에 드십니까? 아, 즐겁고 행복해야 되죠. 당연히 마땅히 우리의 민족 명절인 추석, 그런 시간을 함께 보내야 됩니다. 그런 가정도 있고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신데 반면으로는 그렇지 않고 명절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떠신가요? 명절이 되면 참 즐겁고 행복하신가요? 아니면 나도 모르게 스트레스가 마음속에 참 쌓인다, 아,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신가요? 아, 요즘 집에 대해서 소개하는 티비 다큐멘터리 프로그램이 참 많이 있습니다. 제가 이비에스에서 하는 어느 프로그램을 예전에 본 적이 있는데요. 어, 서대문구에 있는 어느 다가구 주택에 대해서 소개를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어, 이, 이 건물은 어, 건축가 부부가 설계를 했고 또 가족들의 이제 돈을 모아서 이제 건축을 했는데요. 참 특이하게 어, 사돈 내외가 그곳에 같이 삽니다. 어, 이 남편의 부모님이 같이 살고 그 아내 어머님이 같이 살고 또 남편의 어, 그 누나, 동생, 그러니까 아이들한테는 고모지요. 어, 큰 고모, 작은 고모가 이렇게 결혼을 하지 않은 분들인데, 그래서 다섯 가정이 이 건물에 함께 살아갑니다. 제가, 제가 참 마음속에 인상 깊었던 것은 사돈이 살아가는데요, 아무런 별로 어려움이 없습니다. 늘 웃음꽃이 있고요, 참 좋은 모습이 나옵니다. 물론 방송이라서 그럴 수도 있지만 사람의 표정이나 또 어떤, 어, 어떤 느껴지는 게 있지 않습니까? 참 괜찮은 거예요. 참 행복하게 살고 있는 모습을 봤습니다. 이 가정은 어, 가족들인데 사실 그렇게 모여 살다 보면 갈등이 일어날 수 있죠. 그래서 원칙을 세웠다고 합니다. 어떤 원칙인가 하면 처음 입주할 때부터 각 가정 출입문의 비밀번호를 공유하지 않고 그 집 사람만 그 비밀번호를 갖고 있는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찾아오면 무조건 초인종을 누른다. 이런 원칙을 세웠다고 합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많이 그렇지 않잖아요. 야, 너하고 너하고 부모와 자식 사이인데 그런 걸 그렇게 해야 되겠어? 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고요. 부모님들이 모두 흔쾌하게 동의하셨고 그 원칙을 지키면서 살고 있다는 거죠. 어, 특별히 부모님 네 분이, 네 분은 시골집과 서울집을 오고 가는 그런 생활을 하고 계셨는데요. 한 번은 시골집에 다녀오셨, 다녀오셨습니다.
채소를 많이 갖고 오셨습니다. 두 분이 무엇을 하신가 하면 봉지에다가 각 가정에 줄 그 채소를 가득가득 담습니다. 각 가정에 찾아가죠. 초인종 누르지 않습니다. 문고리에 그것을 다 걸어 놓습니다. 그리고 사진 찍어서요, 카톡방에 올립니다. 신식 부모님이시죠? 카톡방에 올리면 각 가정에서 고맙다고, 잘 먹겠다고, 감사합니다, 이런 문자를 올리는 그것을 봤습니다. 여러분, 부모와 자식 사이라고 할지라도 서로가 서로의 경계를 지키고 예의를 지킬 때 사실은 멀어지는 것 같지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서로가 더 가까워지고 서로가 더 존중하는 그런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사실 가까운 사이일수록 어떤 경계를 좀 지키고, 멀어지자는 게 아니고요, 어떤 경계를 지키고 좀 더 예의를 지키는 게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가정 안에서 부부 사이에도 그것이 필요하고요, 부모와 자식 간에도 필요하고, 우리 교인들 수십 년간 알고 계셨던 분 너무너무 많습니다. 어찌 보면은 가족보다도 가까운 분들이 우리 교인들이죠. 근데 그런 교인일지라도 서로 간에 지켜야 될 경계를 분명히 지키고 서로 간에 예의를 지키는 것, 그것이 서로를 행복하게 해주는 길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족, 이 가족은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가족이라는 말을 들을 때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느낌을 받습니까? 아, 조금 전에 말씀드린 서대문구에 사는 이 다가구 주택, 그 주택에 살고 있는 분들 중에 큰 고모와 작은 고모는 결혼을 하지 않은 분들인데요. 큰 고모는 나이가 조금 있습니다. 이 큰 고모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예전에는 지금 사는 곳보다 좀 더 넓은 곳에 살았지만 참 여기 와서 행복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 건물에 딱 들어서는 순간, 아, 내가 보호받고 있다. 내가 보호받고 있다. 그 느낌이 마음속에 크게 와 닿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 안정이 되고요, 너무 행복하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가족이라고 하는 이 울타리, 이 울타리를 생각하면서 사람들이 느끼는 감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는 조금 전에 이 큰 고모가 이야기한 보호받는 느낌, 이 안정감, 그것이 큰 감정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보호받는 사람은 아이들만 보호받는 것이 아니죠. 엄마와 아빠도 보호를 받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도산 위기에 빠진 크라이슬러 자동차 회사를 기적적으로 재건시킨 리 아이아코카라는 경영인이 있습니다. 이분은 스물한 살에 포드 자동차 회사에 입사를 해서 젊음과 열정을 그곳에서 보냈고, 포드의 명차 머스탱이라고 하는 차가 있는데요. 뭐 예전 차겠죠. 이 차를 개발해서 회사에 엄청난 흑자를 안겨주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장까지 올랐는데요. 오십사 세 때 포드 자동차의 사장 직위에서 해고가 됩니다.
마음속이 너무 힘들었지요. 배신감도 있고 증오감도 있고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이럴 때 이분을 지탱해 준 분, 다시 지탱해 주고 다시 일으켜 세워준 사람들이 누구냐? 그건 바로 가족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가족의 사랑으로 다시 힘을 낸 리 아이아코카는 파산 직전에 있던 크라이슬러 자동차 회사를 인수합니다. 그래서 정말 경영을 잘해서 오 년 만에 팔억 달러의 빚을 모두 갚았고 크라이슬러를 세계적인 자동차 회사로 성장을 시킵니다. 그는 참 일에 열정적인 사람이었지요. 회사에 정말 일찍 가는 사람이었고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일에 열심히 그도 하나 지켰던 것이 하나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 그것을 철저하게 지켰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말에는 어떤 일이 있어도 아내와 두 딸과 함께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리 아이아코카가 극심한 상실감에 시달리고 있을 때 그를 살린 것은 가족이었습니다. 그가 가족의 보호자인 것 같지만 아버지자 남편인 리 아이아코카가 보호받을 것이 없을 때 그를 보호해주고 일으켜 세워준 것은 바로 가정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폭풍 속의 가정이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요. 이전에 우리 교회에서 추천도서로 읽었던 책입니다. 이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의 글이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은 기쁨으로 충만할 수도 있지만 우리를 항상 고통에 취약하도록 만든다. 그리고 그 기쁨과 고통은 우리가 한 곳을 바라보도록 한다. 바로 십자가다. 가정은요, 기쁨도 있고 아픔도 있고 고통도 있고 여러 가지가 함께 공존하는 것, 그것이 바로 가정이죠. 이 책에 보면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가족은 영적 전쟁을 치르는 장이다. 여러분 그렇습니까? 아, 정말 그렇죠? 함께 부딪히고 함께 생활하기 때문에 또 이 책에서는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 가족은 우리의 치부를 드러낸다. 그렇죠? 다른 곳에 가서는 정말 어떻게 보면 멋있게 보이고 좀 더 예의 있고 그런데 가정에 들어가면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밖에서는 참 예의가 있는데 가정 안에 들어오면 예의가 없는 사람으로 갑자기 바뀔 수 있고 여러 가지 다른 모습의 모습이 가정 안에서 보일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가족은, 이 가족이라고 하는 이 단어 안에는요, 사랑과 미움, 다툼, 보호, 뭐 기쁨, 고통 여러 가지 단어들이 그 안에 공존합니다. 그런데요, 사랑은, 이 사랑이 가족을 지켜내는 가장 큰 버팀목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그것을 기억할 수 있길 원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요한일서 사 장 말씀 읽었는데요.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자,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는다라고 했습니다. 직장이나 권력, 어떤 어, 뭐 돈 이런 것이 두려움을 내쫓는 것이 아니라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맞죠? 어, 직장이 좋다고, 돈이 많다고, 권력이 있다고 내 마음속에 두려움이 사라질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찌 보면 더 많은 두려움이, 내가 가지고 싶은 것을 가지면 가질수록 더 많은 두려움이 마음속에 밀려들어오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사람들의 마음에는 두려움이 참 많습니다. 생각하지 않으려고 그러는데 미래에 대한 두려움도 있고요, 현실 문제에 대한 두려움도 있고, 자녀에 대한 두려움, 질병이나 죽음에 대한 두려움도 자기도 모르게 생겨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을 메시지 성경에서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요. 잘 보십시오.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들어설 자리가 없습니다. 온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어 쫓습니다. 두려움은 삶을 무력하게 만듭니다. 두려워하는 삶, 곧 죽음을 두려워하고 심판을 두려워하는 삶은 사랑 안에서 온전해지지 못한 삶입니다. 여기서 말한 두려움은 이제 종말, 종말과 관련된 그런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아, 메시지 성경에서 이렇게 번역한 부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 원합니다. 두려움은 삶을 무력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정말 그렇죠? 갑자기 두려움이 밀려오면요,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고 아무것도 하기 싫고 사람은요, 잘못하면 손을 놓게 됩니다. 다 소용이 없구나, 하지 않아야 되겠다. 두려움이 밀려오면 사람이 그럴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두려움과 사랑은 공존하지 못합니다. 사랑이 강하면 두려움은 결국 물러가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에 사랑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사랑은 모든 어려움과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아주 강한 힘입니다. 리더라고 하는 이 신앙 잡지가 있는데요. 어느 변호사분이 이제 발행인으로 그것을 발행 중인데, 여기서 보면 그 변호사가 쓴 글이 있습니다. 이분이 어릴 때 이야기를 썼는데요. 어떤 재벌을 이제 만났는데 돈이 그렇게 많고 회사 내에서 모든 사람들이 굽신거리면서 절을 하고 그러는데 만나보면 늘 불만투성이고 회사 사람들에 대해서 경멸하는 마음이 있고 아버지에 대해서 존중하는 마음도 없고, 도대체 왜 그럴까? 그렇게 가진 게 많고 부유하게 자라났고 많이 배웠고, 근데 삶이요, 늘 흔들흔들거리고 힘들게 보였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변호사, 변호사분이 자신의 어릴 때 생각을, 어, 어릴 때 생각하고 어릴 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아버지는 한약방을 하셨는데요. 집안이 너무 가난해서 초등학교만 나오신 분이셨다고 합니다. 지금처럼 어떤 번듯한 한의원이 아니라 뭐 한약방을 섬에서 하셨는데 가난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전셋집에 살아서 굉장히 어려웠는데, 그런데 그렇게 가난했던 아버지지만 자기의 가장 친한 친구였다. 그렇게 회상을 합니다. 그래서 아버지와 함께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됐는데요. 바둑도 두고 장기도 두고 또 어려운 산수 문제도 함께 풀고 어떨 때는 화투도 치기도 하고 아버지와 친구처럼 지냈다고 합니다. 한 번은 가뭄이 들었는데요. 어, 부유한 집들은 뭐 집안에 어떤 물을 담을 수 있는 그런 수저도, 물수저도 있고 그랬지만 이 가정은 가난해서 그렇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멀리 떨어진 샘터에 가서 물동이를 가지고 가서 지고 와야 되는데요. 아버지와 함께 물지개를 지고 가서 그곳에서 올 때 서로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던 추억, 그것이 아직도 생생하다고 그분은 이야기를 합니다. 아버지가 무거워하면 아들이 지고, 아들이 무거워하면 어, 아버지가 물지개를 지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 가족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어떻게 하면 자녀를 잘 키울 수 있는 것일까요? 우리는 자녀가 다 행복하길 원하고 자녀에게 많은 것을 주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돈이 많다고 그것이 다 행복을 줄 수 있고 자녀를 반듯하게 키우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가족은 어떤 분들이십니까? 여러분의 아버지, 여러분의 어머니는 어떤 분들이셨습니까? 우리에게는 사랑의 마음이 정말 필요합니다. 사랑은 흘러간다 그러죠. 근데 사랑을 받은 사람이 사랑을 다시 다른 사람에게 줍니다. 여러분들 중에는 부모님의, 부모님의 사랑을 듬뿍 받으면서 자란 분들도 계실 것이지만 그렇지 못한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모두가 그렇게 사랑이 많은 가정에서 자라나지는 못했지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를 믿는 우리가 고백해야 되는 것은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이 말씀 읽습니다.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여러분 그렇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우리 대신 내가 십자가에 내 죄값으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생명을 주셨습니다. 생명을 주셔서 우리를 살려내셨습니다. 생명을 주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 사랑이 우리 안에서 고백되어집니까? 예수님께서 나를 정말 먼저 사랑하셨다. 나를 사랑으로 품어주셨다. 그것은요, 너무나도 큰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에 와서 구원의 그 은총을 받고 믿음 가운데 사랑하지만 사랑의 마음은요, 다른 어떤 것보다도 큰 것입니다. 그래서 내 가운데 많은 상처가 있고 아픔이 있고 어둠이 있고 다툼이 있고 갈등이 있을지라도 주의 사랑이 내 안에 들어오면 나도 모르게 그것이 치유가 됩니다. 그것은 정말 신비한 것입니다. 아, 여러분, 현대인 중에 정신적으로 많이 흔들려서 상담을 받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정신병원에 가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필요하면 가야 됩니다. 가야서 치료를 받아야 되겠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요, 예수님은 어떤 유명한 그런 의사보다도 정말 탁월한 상담가이자 정말 우리를 치유해 주시는 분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주 앞에 나아갈 수 있기 원하고요, 주의 사랑으로 우리의 마음을 치유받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이어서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말씀도 같이 한번 읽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자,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자는 형제도 사랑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가족 중에는 우리와 마음이 맞는 사람도 있고 맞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직장에서 만난 분들도 마찬가지죠. 교회에서 우리가 교인으로 성도로 만났지만 똑같습니다. 나와 맞는 분이 있고 맞지 않는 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형제를 미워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서 말한 형제는 누구를 말합니까? 우리의 가족, 또 교인들, 또 직장 동료들, 또 우리가 만나는 여러 사람들을 다 포함해서 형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그 미움은요, 사실은 우리의 마음에 병을 가져다 줍니다. 우리의 몸에 몸을 해롭게 하죠. 우리 마음 가운데 미움, 미움의 마음이 들 때마다 유월절 마지막 성만찬 자리에 참여하신 우리 예수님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길 원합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성만찬 자리에 누구와 함께 계셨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계셨지요. 그 가운데는 가롯 유다도 함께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이 사람이 나를 돈을 받고 팔아 넘길 것이다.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것이다. 알고 계셨습니다. 마지막까지 가롯 유다를 품으시죠. 발을 씻겨주시고 마지막까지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자신을 그렇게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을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이 장 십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그리스도의 마음이 있습니까? 내 마음은 그리스도의 마음과 동일합니까? 어제 새벽에 새벽, 어, 새벽 기도에 마치고 여섯 시 십 분에 목자 모임을 가졌습니다. 함께 모여서 이제 큐티 훈련을 하기로 해서 어제 목자들이 모였는데요. 어제 함께 큐티 훈련 하다가 한 집사님께서, 남자 집사님께서 방금 읽었던 이 고린도전서 이 장 십육 절 이 말씀의 은혜를 받으셨고, 그래서 이것을 삶에 적용하는 것을 이야기하셨는데요. 아, 그리스도의 마음은 내가 생각하기에는 성품이고 또 섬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삶에 어떻게 적용했느냐 하면, 오늘 집에 가서 집안에 조금 이제 흩어져 있는 것들을 다 정리하고 제가 집안을 청소하겠습니다. 이렇게 적용을 하셨습니다. 적용 정말 잘하셨지요? 여러분, 그래서 큐티하고 나서 적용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실제적으로 내가 오늘 뭐 할 것인가, 그것을 보고 적용하는 것, 그것이 큐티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이 말씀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 원합니다. 우리 힘으로 그렇게 하기가 참 어렵지요. 사랑하고 또 그 마음을 갖고 사는 것, 우리 힘과 의지로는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에는, 우리에겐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리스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자, 이어서 요한일서 사 장 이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 말씀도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여기서 말한 이 계명은 서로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가리키죠. 이 계명, 사랑하는 계명을 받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형제도 사랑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 잘 알고 있죠? 근데 문제는 순종입니다. 사실 내 힘으로 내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사람, 나와 잘 맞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을 품고 살아가는 것 참 쉽지 않습니다. 누구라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사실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함께하기 싫고 그냥 따로 그냥 편하게 살고 싶은 것, 그것이 우리의 마음이죠. 그런데 우린 교회에 왔고요, 또 성경 말씀을 보고 그 말씀에 순종하겠다고 고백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기 원합니다. 주님, 나에게 예수님의 마음을 주십시오. 나에게 예수님의 마음을 주십시오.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길 원합니다. 서로 사랑하라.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자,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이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서로 사-, 사랑하라 그러셨습니다. 이 사랑의 대상에는 우리의 가족도 포함이 되죠. 가족은 마땅히 우리가 사랑해야 될 대상입니다. 이런저런 사연으로 가족들과 서먹서먹하고 또 어려움에 처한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족을 위해서 항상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간에 추석 명절 연휴라서 가족들을 많은 분들이 만나게 될 텐데요. 하나님을 믿지 않은 분들 만나게 될 때 주님, 주의 마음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제가 저분들을 섬기고 또 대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면서 여러분의 가족들과 귀한 만남의 시간을 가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는데요. 음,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할 때 예수님께서 우리를 조건 없이 사랑하셨듯이 우리도 우리의 가족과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마음속에 두려움을 갖지 않게 해주시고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랑의 마음을 주옵소서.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주의 은혜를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심령 가운데 은혜 주시고 반주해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 심령 가운데 많은 은혜와 또 사랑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심령 가운데 주를 향한, 주를 닮고자 하는 마음을 주시고 특별히 그리스도의 마음을 우리 마음속에 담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제 추석 명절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심령 가운데 믿음과 은혜 주시고 우리가 주를 향해서 온전한 마음으로 그렇게 신앙을 고백하며 믿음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을 주셔서 우리 힘으로는 그렇게 할 수 없지만 하나님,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듯이 우리가 맞지 않은 사람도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넓고 크신 마음을 가질 수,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 추석 명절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많은 가족들과 이번 연휴 기간 동안 또 만나게 될 터인데 하나님의 은혜가 그 만남 가운데 함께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만나는 가족들 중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또 교회 다니지 않는 그런 가족들도 있을 것입니다. 주의 사랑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그분들을 섬기고 또 그분들을 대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하나님 그분들이 모두 예수님을 믿고 또 구원을 받고 우리가 그래서 함께 천국에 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에게 믿음 주시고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의 크신 은총과 사랑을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